하늘에 계신 우리 주여, 이 시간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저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가 나와 기도할 때 모든 기도들마다 응답되며 확신 가운데 저희가 나가며 오늘 하루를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모든 순간순간들마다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또 주님께로 우리의 거룩한 소원들이 올려지고 또 응답되어지는 그러한 시간, 그러한 하루하루 모든 그렇게 쌓아가는 저희의 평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나갈 때에 저희의 삶이 거룩해지며 또 새로워지며 온전해질 줄 믿습니다. 주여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러한 기도 가운데 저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계시록 19장 1절부터 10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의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에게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네 번의 할렐루야 합창곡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할렐루야가 몇 번 등장하던가요? 할렐루야가 4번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4번의 할렐루야는 단순히 똑같은 소리의 반복이 아닙니다. 마치 한편의 오케스트라 합창곡이 1악장, 2악장, 3악장, 4악장으로 나아가면서 점차 그 깊이와 웅장함을 더해가듯이 하늘의 이 할렐루야 찬양은 4번의 변주를 거쳐서 마침내 온 우주를 뒤흔드는 영광의 대합창으로 완성됩니다. 사도 요한이 들었던 이 4번의 찬양, 이 거룩한 하늘의 노래는 오늘도 고단한 삶을 사는 우리에게 능력의 노래요, 소망의 노래요, 그리고 승리의 노래가 될 것입니다. 자, 먼저 1절, 2절에 첫 번째 할렐루야가 있는데요. 이 첫 번째 할렐루야는 심판과 정의에 대한 찬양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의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였습니다. 바로 앞장 18장에서는 세상의 부와 권력과 쾌락을 상징하던 큰 바벨론이 무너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상은 어떤 사람들은 그 멸망을 보면서 슬피 울 사람도 있겠지만은 오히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바벨론의 멸망을 보고 기뻐하고 또 환호성을 지를 것입니다. 특히 하늘의 성도들은 그 심판을 보면서 할렐루야를 외치고 너무나도 큰 기쁨과 감사의 환호성을 지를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심판이 참되고 의롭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침내 억울하게 죽어간 자기 종들의 피를 갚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할렐루야의 첫 번째 주제, 즉 정의의 서곡입니다. 이 찬양은 그저 즐겁고 행복할 때 부르는 그러한 노래가 아니라 감격의 외침입니다. 감격에서 나오는 그런 찬양이죠. 이 땅에서 불의가 승리하는 것 같고 악인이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 때, 또 이 땅에서 의인이 고난받고 진실이 짓밟히는 그러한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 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이렇게 부르짖던 영혼들이 마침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나타나는 그것을 목도하면서 터뜨리는 감격의 외침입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일어서셨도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도다. 이런 외침입니다. 오랜 시간 법정에서 억울함을 호소하던 그런 사람들이 마침내 정의로운 판결을 들었을 때 그들의 입에서 또 그들의 가슴에서 자신도 모르게 터져 나오는 그런 안도의 한숨과 또 감사의 눈물과도 같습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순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지 않습니까? 정직하게 살려다가 손해보고 또 나름대로 잘해보려고 한 일인데 오해를 사거나 감당하기 힘든 일을 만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간절히 구하게 됩니다. 첫 번째 할렐루야는 바로 그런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모든 것을 바로잡으시고 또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모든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다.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들은 이 억울하고 힘든 일을 당해도 그것을 견디고 이겨내면 언젠가는 천상에서 울리는 그 정의의 할렐루야를 듣게 될 것이고 그 할렐루야를 함께 화답하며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찬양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두 번째 할렐루야가 이어집니다. 그것은 심판의 완전성과 또 영원함과 관련이 있습니다. 3절입니다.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이 두 번째 합창은 짧지만 매우 강력합니다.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라고 하는 것은 이 바벨론의 멸망이 일시적인 사건이 아니라 완전하고 돌이킬 수 없는 끝임을, 완전한 끝이 됐다. 그것을 상징합니다. 다시는 일어설 수 없도록, 다시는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힐 수 없도록 완전히 소멸되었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그림 언어입니다. 마치 산불이 나지 않습니까? 거대한 산불이 온 산을 다 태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불씨마저 다 꺼져버렸을 때 거기서 그 자리에서 꺼져버린 그 재에서 연기가 솟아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위로와 확신을 줍니다. 드디어 다 끝났구나. 더 이상 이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끊임없는 영적인 전투와도 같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죄의 유혹과 세상의 가치관과 또 사탄의 공격은 끈질기게 우리를 괴롭힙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긴 것 같다가도 또다시 넘어지고 또다시 같은 죄의 문제로 씨름하면서 지쳐갈 때가 많습니다. 이 싸움이 과연 끝이 날까? 언제쯤 끝이 날까? 그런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두 번째 할렐루야는 선포합니다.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영원한, 다시는 나타나지 않는 그러한 완전한 끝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를 괴롭히던 모든 죄와 악의 세력은 세세토록 올라가는 연기처럼 영원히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를 유혹하지도 또 정죄하지도 또 괴롭히지도 못할 것입니다. 이 완전한 승리를 향한 할렐루야는 오늘 우리가 영적인 전투에서 지치지 않고 싸워나갈 힘과 용기를 공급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헛되지 않고요, 반드시 완전한 승리로 마침표를 찍게 될 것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부른 이 두 번째 할렐루야에 이어서 이제 무대의 중심이 바뀝니다. 4절을 보시면요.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24장로와 네 생물은 하나님 보좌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 섬기는 영적인 존재들로서 온 우주적 예배의 인도자들입니다. 그들이 무엇이라고 화답합니까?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아멘이라는 말은 진실로 그렇습니다, 동의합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앞서 허다한 무리가 외쳤던 그 찬양의 내용, 즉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그 승리는 영원하다는 그러한 고백이 명백한 진리라는 사실을 온 우주 앞에 확증하고 도장을 찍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 주제, 이 찬양의, 우주적 찬양의 세 번째 주제, 동의와 확증의 할렐루야입니다.
이 찬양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 결코 개인적인 독백이나 또 허공을 치는 외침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드리는 작은 찬양과 기도는 하늘의 예배 인도자들인 이 24 장로들과 네 생물의 아멘 할렐루야라는 우주적인 화답을 이끌어냅니다. 우리의 찬양은 온 천상의 존재들이 동의하고 확증하는 그런 진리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릴 때 또 옆 사람의 찬양에 아멘 하고 화답해 본 적 있으십니까? 누군가가 공중 기도할 때, 또 예배 때 이 말씀이 선포될 때, 그리고 이 신앙의 간증을 할 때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화답해 줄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견고해지는 그런 견고해지고요. 우리 공동체는 신앙 가운데서 하나가 됩니다. 이 세 번째 할렐루야가 바로 이런 연합의 신비를 보여줍니다. 우리의 믿음은 홀로 가는 신앙이 아니라 땅의 모든 성도와 하늘의 모든 천군 천사가 함께 부르는 거대한 합창의 일부입니다. 이 놀라운 확신 속에서 담대하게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침내 이 우주적인 이 할렐루야 교향곡은 마지막 네 번째 악장에 이르러서 가장 장엄하고 환희에 찬 클라이막스로 나아갑니다. 6절을 보십시오. 그 소리는 이제 허다한 무리의 음성 같고 많은 물소리 같고요. 또 큰 우레소리 같고 큰 우레소리 같다고 이렇게 묘사가 됩니다. 온 우주가 진동하는 듯한 이 거대한 찬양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이 네 번째 할렐루야는 심판을 넘어서 통치를 노래합니다. 여러분, 핸델의 할렐루야 많이 들어보셨죠? 그 할렐루야의 이 찬양 내용이 바로 이 주님의 통치입니다. 주 그리스도의 나라 되고 나라 되고 또 주가 길이 다스리시리. 제가 부른 게 소프라노가 아니라 아마 베이스 같은데요. 예. 악의 세력이 완전히 제거된 그 자리에 이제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완전하신 통치가 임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심판에 대한 감사를 넘어서 현재와 미래를 향한 승리의 선언입니다. 이 찬양은 모든 성도의 궁극적인 소망입니다. 그리고 그 통치의 절정은 바로 7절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나타납니다. 심판과 전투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인 교회가 하나 되는 영원한 사랑의 축제뿐입니다. 이보다 더 큰 기쁨, 더 큰 영광은 없습니다. 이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우리의 드레스 코드가 있습니다. 우리의 드레스 코드, 그 드레스 코드를 우리가 갖춰 입어야 그 자리에 참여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8절은 그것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이다. 그것이 드레스 코드다라고 말합니다. 그 옷은 바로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옳은 행실이란 구원받은 성도가 사랑과 감사와 기쁨으로 하루하루 살아낸 삶의 흔적들로 한 땀 한 땀 모여서 만들어낸 아름다운 예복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에 인내하고요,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순종을 하고요, 또 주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섬겼던 그 모든 삶의 조각들이 한 올 한 올 실이 되어서 가장 눈부신 예복을 우리가 짜가는 것입니다. 그 예복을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하늘의 할렐루야 찬양은 언젠가 먼 미래에 우리가 하늘에서 듣게 될 것이지만 또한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삶의 노래로 불러야 합니다. 세상의 불의 앞에 우리가 낙심하고 또 오해 때문에 가슴이 무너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며 첫 번째 할렐루야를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 유혹과 싸우다 지칠 때 우리는 또 완전한 승리를 약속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두 번째 할렐루야를 노래해야 합니다. 우리가 나 혼자 외롭다, 나 혼자 너무나도 연약하다, 이런 것을 느낄 때 온 천군 천사와 함께 있음을 기억하면서 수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믿음의 동지들이, 성도들이 함께 연합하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세 번째 할렐루야를 우리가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 전체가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날 그 날을 준비하면서 기쁨과 감사로 네 번째 할렐루야를 부르면서 살아내야 합니다.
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초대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바로 그 복된 자리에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의 남은 시간이, 남은 삶이 이 초대에 합당한 응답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이, 우리의 모든 행실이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설렘과 기쁨으로 가득 차서 마침내 주님 앞에서 가장 아름다운 세마포 옷을 입고 영원한 할렐루야를 함께 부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가지 권면드리겠습니다. 이 설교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 가정에서 들으시는 분들 설교를 다 들으시고 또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 집에 돌아가셔서 핸델의 할렐루야 한번 들으시면서 함께 찬양하시면서 주님의 통치를 고대하고 또 내 삶이 이러한 할렐루야로 올려드리는 이러한 승리의 개가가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유롭게 기도하셔서 돌아가시겠습니다.